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2017년 8월 마지막 주 4주차로 치러지는 제주 금요 중경주 해설방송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휴장 이후에 바로 시작됐던 경마, 상당히 난했던 경주들이 많았습니다. 자, 금주도 지난주 거의 흡사할 정도의 편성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월말 경마이고 그리고 9월 달에 시행되는 챌린지, 자, 10월에 제주 가장 큰 대상경주죠. 도지사배 대상경주 출전 자격을 실시할 수 있는 그런, 그야말로 레이팅 제도와 비슷합니다. 자, 그런 이 포인트제 시행을 처음으로 시행하면서 다음 주에 제주마 경주가 총 4개, 한라마 경주가 4개, 이렇게 총 8개의 예선전이 치러집니다. 자, 내노란 마필들이 다 9월 달에 몰려있기 때문에 자, 8월 마지막 월말 경마 상당히 난해할 수밖에 없는 편성들이 주로를 이루고 있다. 그동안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모든 과정들을 다 숙지를 했기 때문에 자, 금주도 이렇게 어려운 경마일수록 자, 안진이 가장 노력하는 대가를 우리 경마팬한테 보여드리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금주 승부처 금요일입니다. 3경주 중반부죠. 3경주 그리고 마지막 7경주 이렇게 승부처로 준비되는데 나머지도 어느 정도 괜찮은 내용들이 있는 경주들에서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특히 3경주, 7경주는 우리 경마팬들 꼭 잊지 마시고 이 부분을 같이 함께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800m 단거리 레이스로 펼쳐지는 제주마 경주 800m 600점 이하 하위군 편성입니다. 1, 2경주가 동일 편성인데 분할에 대해서 편성입니다. 자, 조출한 8두의 편성입니다. 자, 어느도 인기권의 두 마필이죠. 2번 흥국강병 그리고 5번 청렴한. 자, 보여준 전력에서는 5번 마필이 기복 없이 자기의 꾸준한 주파 기록을 보여주면서 입상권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5번 마필의 보여준 전력을 믿느냐 마느냐 이 부분이 관건이겠지만은, 자, 오랜 슬럼프 이후 뚜렷하게 회복된 걸음을 보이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 2번 흥국강병이 자, 이번에는 가장 안정적인 믿음을 줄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번, 5번 최저 배당 어느 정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약한 상대들이죠. 자, 문제는 5번 마필 청렴한이 자, 부담이 2kg 늘어났다는 점. 자, 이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 이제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그동안 강한 상대 속에서 꾸준하게 전력을 쌓았던 마필이죠. 6번 새벽비, 그리고 지난번에 상당히 욕심을 내면서 기습까지 나갔던 마필입니다. 7번 성리요정. 자, 이 두 마필의 도전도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그 중심에서 있는 마필 2번 흥국강변을 축으로 5번 청년만, 6번 새벽비, 7번 성리요정. 자, 이 세 마필 중에서 과연 어느 놈이 같은 동반 입상을 하느냐, 이 부분을 자, 현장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기본적으로 뭐 5번 마필을 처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정도 뭐 인정은 하는 편입니다만은 저도 개인적으로는 하지만은 깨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염두를 해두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제는 7경주입니다. 2경주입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1경주와 똑같은 조건입니다. 800m 단거리 레이스이고 600점 이하 하위군의 편성입니다. 자, 7월 21일, 8월 5일 연거푸 여유있게 우승을 거머쥐었던 7번 게이트인 러닝이 또다시 선군전을 치르고 있습니다만, 자, 이도 뭐 좀 하나물 허접한 편성에서는 다시 한번 능력 발휘가 기대가 된다. 7번 러닝. 자, 이 마필을 자, 필두로 후착 찾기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의 마필이죠. 1번 풀파워입니다. 역대 이 마필이 뛸 수 있는 조건에서 가장 상대를 잘 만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일날 뭐 최저 배당으로 팔릴 수밖에 없는 강력한 인기마입니다. 과연 이 마필이 안덕수 기수가 뭐 직접 이 마필을 뭐 너무나 잘 몰았습니다. 직전에는 뭐 입상권을 떠나가지고 생각보다 레벨 자체가 좀 셌는데도 불구하고 잘 뛰었습니다. 자, 과연 1번 풀파워에 대해서 인정을 하냐? 인정을 한다면 7번, 1번 한 방이겠죠. 뭐 배당도 없을 겁니다. 뭐 잘해야 한 1.8이나 한 20배 정도 나올까 말까 그런 최저 배당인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6번 호재입니다. 지난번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마필 뛰는 거 봤을 때 과연 이번에도 그러한 모습이 나와주느냐. 자, 지난번에 조현 기수가 처음으로 기승을 했습니다. 그 당시 이 마필을 그리고 좀 의도치 않게 게이트 이탈 선행이 너무 잘 나왔죠. 자, 이번에는 이 마필을 알고 있는 뚝심 기수입니다. 김준호 기수라면 지난번만큼은 충분히 뛰어줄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분명히 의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7 놓고 1번 6번, 6번 1번, 7 놓고 6번 1번, 7 놓고 1번 6번. 자, 여기서 딱 한 놈만 되겠다. 그렇다면 뭐 우리 경마팬들 하나마나 돈진하시는 분들은 7번 1번에 대해서 뭐 확고하게 믿음을 가겠지만은 저는 6번이 지난번이 우연이 아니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중경주 3경주입니다. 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제 뭐 서서히 상위군으로 올라가는데 900m 5세 이하 1100점 이하 조건 편성 핸디캡입니다. 자, 첫 번째로 노림수를 둘 수 있는 그런 편성에서 자, 기본적으로 뭐 짧게 말씀을 드린다면 5번 3다지존 외곽의 황희맹성, 특히 황희맹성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점핑 출전이었습니다. 지난번에 점핑 출전이었기 때문에 뭐 부담에 대한 조건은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이번에 뭐 자기 등급으로 내려왔죠. 자기 등급으로 내려오면서 부담이 6.5kg가 증가했다는 부분을 어느 만큼 인정을 하느냐 관건인데, 자, 우선적으로 뭐 이 두 마필이 동반 입상 기대치 물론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자, 이 두 마필을 누구나 알고 있는 두 마필에 대해서 자, 시원하게 때리는 경주 아니다. 자, 인기권의 한 마필을 깰 수 있는 마필, 자, 그 마필을 우리 경마팬들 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예전에 중경경주 4경주입니다. 한라마 경주가 금요일날 치러지는 딱 유일한 경주죠. 모바일을 제외한다면 유일하게 한라마. 자, 중위권의 편성입니다. 1610m. 가장 이변이 많은 경주가 1610m 한라마 경주인데 특히나 금토 양일간에서 다 1610m입니다. 자, 뭐 지난번에 우리 경마팬들한테 시원하게 잘라드렸던 마필입니다. 대가리 팔렸으면은 상태도 좋지 않았고, 그리고 상대도 뭐 그렇게 호락호락한 마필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게이트도 외곽이었고, 여러가지 조건에서 제가 당일날 이 마필은 왜 안 되는지를 충분히 설명해서 강력한 대가리 마필을 방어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원하게 잘라드렸죠. 자, 9번 명문군단이 이번에는 확고하게 달라졌습니다. 자, 1610m고 김용석 기수가 처음으로 기승하는데, 워낙 뭐 조교시 과정에서 준비를 많이 했고, 그리고 지난번에 뭐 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는 회복이 뚜렷합니다. 자, 9번 명문구단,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경마판들한테 좋은 선물 드렸죠. 5번 게이트에 있던 그 당시 세계 정상이었는데, 자, 이번에 안쪽 게이트 2번입니다. 곽용남 기수, 뭐 적인 기수이죠. 자, 2번, 9번이 가장 뭐 최저 배당으로 팔릴 정도로 많은 인기를 팔리고, 나머지 마필들이 이제 뭐 맹투가 이 분산돼 팔리는데, 뭐 우선적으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 2번, 9번에 인정을 하고, 과연 문제의 마필 두 마필을 방송에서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1번 게이트는 안반수란 마필입니다. 전형적인 취입세성을 갖추고 있는 마필인데, 자, 해당 경주가 1610m의 경험이 없는, 전혀 경험 없는 마필들입니다. 단 한두도 1610m 경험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동일 조건이죠. 동일 조건에서 거리가 늘어났다는 점, 그리고 뭐 조교시 발걸음 자체도 많이 좋아졌다는 점, 자, 이 부분을 한번 우리 경마팬들이 참고로 해주시고, 또 이제 문제의 마필 한두가 자, 3번 칠지도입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배제를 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번에는 전개상으로도 선입이 자유로운 마필이기 때문에 자, 2번, 9번, 2번, 9번 강력한 인기마의 1번 안반수, 3번 칠지도 이 부분을 한번 참고해 주시라고 말씀했는데, 자, 우선적으로 2번, 9번에 대해서는 좀 인정을 할 쪽으로 제가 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경주 7경주 최대 메인 선무치입니다. 12마리가 풀게이트를 채웠습니다. 자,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상당히 더운데도 불구하고 에어컨을 틀어도 막 그렇게 시원한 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사무실과 에어컨 거리가 좀 있기 때문이죠. 이 방송실하고는. 자, 모든 여름 날씨 아직도 가시지를 않습니다. 자, 해당 편성에 이 경주만큼, 해당 7경주만큼은 우리 경마팬들한테 시원하게 시원하게 짜릿하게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뭘 늘 자주 하는 멘트이지만은 부연 설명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꼭 어떤 일이 있어도 주력이 됐든 방어됐든 잡아드리겠다. 특히나 주력으로 잡아드려야 되겠죠. 자, 해당 경주 12마리입니다. 능력이 비슷한 마필들이 많이 출전하고 있고 800m 2200전 조건 편성입니다. 자, 900, 1000 자기들이 평소에 뛸 수 있는 능력 발휘보다 그리고 줄어든 거리 800의 조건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초반부터 종반 마지막까지 치열할 수밖에 없는 난타전 경주입니다. 이 치열한 난타전에서 입상권의 가장 강력한 마필들만 딱 대가리 세워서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8월 마지막 월말 경마 금요 중경외주, 지금까지 제주경마 안진이었습니다. 자, 결과를 장담은 하지 못합니다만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자, 9월이 되기 전 8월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